선생님, 다음 사경이 언제예요?
선생님, 성경에 나온 시간이 헷갈리고 어려워요.
안녕하세요. 로빈쌤입니다. 이번 영상은 시간을 배울 시간 5부작 시리즈 영상 중에서 세 번째 영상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로마 시간, 바로 현대 시간, 가장 나중에 기록된 요한복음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사복음서 중에서 오직 요한복음만이 로마의 시간을 기준으로 기록되었다는 점을 생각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선 영상에서 우리는 이미 사복음서에서 파수꾼들의 교대 시간에 따른 밤의 경점이 총 3경점, 3경점으로 나누었던 구약적인 유대인의 방식에서 4경점으로 나누는 로마의 방식으로 바뀐 것을 살펴보았습니다. 오늘 우리가 살펴볼 요한복음은 신약성경의 사복음서 중에서 가장 마지막에 기록된 복음서입니다. 요한복음은 앞서 기록되었던 다른 복음서와는 달리 유대인들의 시간 개념이 아닌 당시 더욱 보편화되었던 로마 시간에 맞춰 기록되었습니다. 그 이유는 요한복음의 말씀이 주로 유대인들을 주요 대상으로 기록되었던 마태복음과는 달리 온 세상 사람들을 위하여 기록되었기 때문입니다. 먼저 우리 함께 아래에 나타난 성경 구절 세 구절을 보시겠습니다. 먼저 요한복음 6장 1절 말씀. 이 일들 뒤에 예수님께서 갈릴리 바다 곧 디베리아 바다 건너편으로 가시매. 요한복음 6장 23절. 그러나 다른 배들이 디베리아를 떠나 주께서 감사드리신 뒤에 그들이 빵을 먹던 곳으로 가까이 왔더라. 다음으로 요한복음 21장 1절입니다. 이 일들 뒤에 예수님께서 디베리아 바다에서 제자들에게 다시 자기를 보이셨는데 그분께서 이렇게 자기를 보이시니라. 여기에서 우리는 디베리아, Tiberias라는 지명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것은 바로 위에서 읽었던 요한복음 6장 1절 말씀처럼 갈릴리 바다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이 이름은 로마 황제 티베리우스의 이름을 따서 지은 것이었고 로마 사람들이 부르던 이름이었습니다. 이렇게 디베리아라는 지명은 오직 요한복음에서만 등장하고 있는데 그 이유는 요한복음이 기록될 당시 이 바다가 본래의 이름인 갈릴리 바다로 불릴 뿐만 아니라 더욱 보편적으로 디베리아라는 이름으로 더 많이 불리고 있었기 때문입니다.
요한복음에서도 처음 한 번만 갈릴리 바다 곧 디베랴 바다라고 알려주고 그 다음부터는 너무 자연스럽게 단지 디베랴 바다라고만 부르고 있습니다. 또한 요한복음 2장 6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거기에 유대인들의 정결하게 하는 관례에 따라 각각 물 두세 통 담는 돌 항아리 6개가 놓여 있더라. 네, 이 말씀은 가나의 혼인잔치에 대한 기록인데 요한복음은 거기에 있었던 돌 항아리의 용도가 무엇인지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유대인들의 정결하게 하는 관례에 따른 것이었다라는 것입니다. 만약 이 말씀을 읽는 주요 독자가 유대인들이었다면 이런 설명을 할 필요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그 문화에 익숙하지 않은 로마 사람들과 그리스 사람들, 세계의 모든 민족을 향하여 기록되었기 때문에 이렇게 친절하게 유대인들의 관례에 대해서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또한 요한복음 4장 9절 말씀도 보시겠습니다. 그때 사마리아 여자가 그분께 이르되 당신은 유대인이면서 어찌 사마리아 여자인 내게 마실 물을 달라고 하시나이까 하니 이는 유대인이 사마리아 사람과 상종하지 아니하기 때문이라. 이 말씀은 예수님과 사마리아 여인의 대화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의 마지막 부분에서는 당시 유대인과 사마리아 사람의 관계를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유대인들은 순수 아브라함의 자손으로서 혈통을 지키고 있었으므로 이방 사람들과 혼혈이 된 사마리아 사람들을 이방인들로 취급하면서 상종하지 아니하였습니다. 유대인들은 너무나 당연한 이 사실을 알고 있었으므로 굳이 이러한 설명을 필요로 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은 이 말씀의 주요 대상인 로마 사람들과 그리스 사람들, 이방인들을 위해서 이렇게 부연 설명을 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이 외에도 요한복음은 당시 유대인들이 가졌던 명절이 무엇이었으며 어떤 특징을 가지고 있는지 조금씩 설명을 덧붙여주고 있습니다. 한 구절 더 보실까요? 요한복음 18장 28절 말씀입니다. 그 뒤에 그들이 예수님을 가야바에게서 데려다가 재판정으로 끌고 갔는데 때는 이른 아침이더라. 그들이 자신을 더럽히지 아니하고 유월절 어린 양을 먹기 위해 재판정으로 들어가지 아니하더라.
네, 여기에서 우리는 유대인들이 이른 아침에 예수님을 재판정으로 끌고 갔지만 이방인들의 뜰에 들어가는 것은 유대인들의 기준에서는 자신을 더럽히는 것이고 유월절 어린 양을 먹지 못하게 되는 것이므로 유월절 어린 양을 먹기 위해 재판정으로 들어가지 아니하였다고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역시 이방인 독자를 배려해서 이렇게 깨알 설명을 덧붙여주고 있는 것입니다. 요한복음 말씀은 이렇게 유대의 풍습을 잘 모르고 로마의 사고방식에 익숙한 이방인들을 주 대상으로 기록되었습니다. 이러한 점을 볼 때 요한복음에 표기된 시간 역시 유대인들의 방식이 아닌 이방인들의 방식, 즉 당시에 보편적으로 사용되던 로마의 방식을 따랐음을 알 수가 있습니다. 이제 우리 함께 요한복음 1장 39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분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와서 보라 하시더라. 그들이 가서 그분께서 거하시는 곳을 보고 그날 그분과 함께 머무르니 이는 때가 10시쯤이었기 때문이더라. 네, 여기에서 우리는 침례자 요한의 두 제자가 예수님을 따라가서 그분과 함께 머무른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말씀은 때가 10시쯤 되어서 너무 늦었기 때문에 그 제자들이 예수님과 함께 그날 머물렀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이것이 만약 유대인들의 시간이라면 오후 4시쯤이었기 때문에 그렇게 늦은 시간이 아닐 것입니다. 그러나 여기에서 10시는 당시 로마의 시간이므로 밤 10시라는 시간은 매우 늦은 것이기 때문에 제자들이 그분과 함께 머무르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었음을 설명해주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으로 우리 함께 요한복음 4장 6절과 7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이제 거기에 야곱의 우물이 있더라. 그런즉 예수님께서 여행에 지치셨으므로 우물에 그대로 걸터 앉으시니라. 때는 6시쯤 되었더라. 한 사마리아 여자가 물 기르러 오매 예수님께서 그녀에게 마실 물을 내게 달라 하시니. 네, 이 말씀은 예수님께서 우물가에 사마리아 여인과 만나시는 매우 유명한 사건 중 하나입니다. 우리는 6절 말씀에서 예수님께서 우물에 그대로 걸터 앉으신 시간이 6시쯤이었다라는 말씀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이 말씀은 유대인들의 시간으로 이해되어서 예수님께서 오늘날의 시간으로는 정오인 낮 12시에 가장 더운 때에 우물에 걸터 앉으셨고, 죄가 많아서 부끄러웠던 사마리아 여인은 아무도 우물을 기르러 오지 않는 가장 뜨거운 낮 시간에 혼자 물을 기르러 온 것으로 이해되고 또 설명되고 있습니다. 저도 물론 그렇게 이해하고 우리 학생들에게 설명을 했던 적도 있습니다.
그러나 요한복음이 주로 로마 사람들, 그리스 사람들, 이방인들을 위해서 기록된 것이 분명하기 때문에 이 시간은 유대인들의 시간이라기보다는 일반적인 저녁 6시로 이해하는 것이 더 자연스럽습니다. 물론 우리는 언제나 틀릴 수 있기 때문에 하늘에서 확실하게 모든 것을 알 수가 있을 것입니다. 지금은 이것이 저녁 6시일 것이다 라고 90% 정도만 확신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사마리아라는 도시가 그렇게 거룩한 성자들의 도시가 아니었고 다들 죄 많고 타락한 삶을 살고 있었을 것이므로 굳이 사마리아 여인만 죄인이어서 사마리아 이 여인만 부끄러워서 혼자 다닐 필요가 없었다라는 사실을 생각해 볼 필요도 있겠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이 결혼하고 이혼하고 재혼하고 또다시 혼자 살고 하는 이러한 모습들을 볼 때 이 당시 사마리아 땅에서도 그러한 일들이 자주 있었을 것이므로 굳이 이 시간을 아무도 없는 너무나 뜨거운 정오의 낮 시간이라고 해석할 필요는 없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 함께 요한복음 19장 말씀으로 가보시겠습니다. 요한복음 19장 14절 말씀을 보시겠습니다. 그날은 유월절의 예비일이요 때는 6시쯤이더라. 그가 유대인들에게 이르되 너희 왕을 보라 하거늘. 네, 이 말씀은 빌라도의 법정 앞에서 유대인들 앞에 서신 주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빌라도는 여기에 기록된 로마 시간대로 아침 6시쯤에 예수님을 유대인들 앞에 세우고 너희 왕을 보라고 말했습니다. 빌라도와 유대인들이 이렇게 아침 일찍 만난 것은 예수님께서 지난 밤에 겟세마네 동산에서 잡히시고 밤새도록 제사장들과 서기관들 앞에서 거짓 증인들의 모함하는 말을 들으셨기 때문입니다. 그러던 중에 해가 밝아 아침이 오면서 닭이 울었고 베드로는 바로 그 시간에 예수님을 3번 부인하였던 것입니다. 우리 함께 마태복음 27장 1절과 2절 말씀을 참조해 보시겠습니다. 아침이 되매 모든 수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이 예수님을 대적하여 죽이려고 의논한 뒤에 그분을 결박하여 끌고 가서 총독 본디오 빌라도에게 그분을 넘겨주니라. 이 말씀처럼 수제사장들과 백성의 장로들은 지난밤 겟세마네 동산에서 예수님을 붙잡았고 밤새도록 거짓 증인들 앞에 세우며 죽이려고 의논한 뒤에 마침내 아침이 되었을 때 로마의 총독 본디오 빌라도에게 넘겨주었습니다.
빌라도는 예수님께 죄가 없음을 알고 풀어주려고 하였고 유대인들은 바라바를 풀어주라고 소리치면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하였습니다. 바로 그 오전 시간에 예수님께서는 채찍에 맞으셨고 침뱉음을 당하셨고 조롱을 당하셨습니다. 또한 잠시 헤롯에게 끌려갔다가 오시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예수님께서는 십자가를 지고 갈보리 산에 오르셨습니다. 바로 저와 여러분의 죄를 위해 죄 없으신 하나님의 어린 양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대신하여 하나님의 심판과 형벌을 다 당하시기 위해 십자가에 오르셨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는 우리가 앞선 영상에서 살펴보았던 것처럼 유대인들의 시간으로 6시에서 9시까지, 즉 로마 시간, 우리들의 시간으로 정오, 낮 12시에서 3시까지 십자가에 달리셨고 바로 그 시간에 어둠이 온 땅을 덮었습니다. 우리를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우리의 모든 죄를 담당하시며 우리를 구원하신 주 예수님을 찬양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계속 이어서 시간을 배울 시간 시리즈의 네 번째 주제인 예수님께서 죽으시고 부활하신 기간, 밤낮으로 사흘, 사흘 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성경에 대해 다른 궁금증이 있으신 분들은 댓글을 남겨주시면 정통 근본주의 침례신학의 입장을 바탕으로 최대한 쉽고 자세하게 제가 알고 있는 모든 내용을 차근차근 정리해서 공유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그럼 안녕!